북한이 지난 이천십칠 년 이후 중단했던 지하 핵실험을 재개하기 위해 준비 작업을 진행 중이라고 미국 씨엔엔 방송이 보도했습니다. 폐쇄했던 풍계리 핵실험장을 복구하는 정황이 포착됐는데 미국 당국자들은 핵실험 재개를 위한 중요한 작업으로 보고 있습니다. 뉴욕 이용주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지난달 사 일 민간위성이 촬영한 북한 풍계리 핵실험장 사진입니다. 관리 인력 숙소가 나무 자재로 보수됐고 상태가 양호한 걸로 알려진 삼 번 갱도 근처에는 새 건물이 들어섰습니다. 북한이 최근 풍계리 핵실험장에서 갱도를 파내고 건물을 짓는 활동을 재개했다고 씨엔엔이 미국 정부 관계자 다섯 명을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The North may be preparing for an underground nuclear up in two thousand eighteen. Five U S officials say North North has recently resumed digging tunnels.
이천십팔 년 국제기자단을 초청해 폭파 장면을 공개하고 폐쇄했던 풍계리 핵실험장을 북한이 사 년 만에 복구하기 시작한 걸로 미 당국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이들은 북한의 핵실험이 얼마나 빨리 가능할지는 복구 작업의 속도에 달려있기 때문에 아직 분명하진 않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북한은 올해 들어 탄도미사일 시험 발사를 거듭한 데 이어 지난 이십사 일엔 아이씨비엠 발사까지 재개하며 군사적 도발 수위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핵실험 재개가 올해 안에 가능한 걸로 미 국가정보국은 전망하고 있습니다. 미 국무부는 북한의 추가 도발 가능성을 부인하지 않으면서 국제사회와 공동 대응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Such a launch uh, might be in the offing. Uh, so we are uh, monitoring the situation very closely. Uh, we have made clear that continued provocations uh, will incur uh, additional responses uh, from the international community.
한미 군 당국은 북한의 핵실험 재개 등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전략 폭격기 비행이나 항공모함 배치 등과 같은 대응책을 검토하고 있는 걸로 전해졌습니다. 뉴욕에서 엠비씨 뉴스 이용주입니다.